미국에서 멍청한 똥개소리나 듣던 진돗개가 해변에서 파티를 즐기는 커플에게 저지른 일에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미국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육 개월 전 제 반려견 톰이라는 진돗개와 서부 해변으로 산책을 갔었는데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주말 저녁이라 해변 피크닉 구역에는 사람들이 바글대고 있었는데 그중에서도 한 중국계 커플이 알아들을 수 없는 중국 음악을 스피커로 시끄럽게 틀어대고 있었죠. 게다가 테이블 아래는 캠핑용 버너까지 켜놓았는데 바람이 강하게 불어 불꽃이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어서 위험해 보이더군요. 심지어 그곳은 아이들이 지나가는 동선이었기에 저는 용기를 내어 정중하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볼륨 조금만 낮춰주실 수 있나요? 불꽃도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그 커플이 뜬금없이 저와 토미를 번갈아 보더니 한껏 비웃으며 말하더군요.
여기가 당신 땅이야? 여긴 우리 파티야. 멍청한 똥개나 데리고 다니면서 훈수 두지 말고 듣기 싫으면 네가 비켜.
진심으로 화가 나서 한바탕 푸악거리를 하고 싶었지만 저런 것들을 상종해봐야 경찰서나 들락거리지 싶어서 그 자리를 떠나려는데 갑자기 제 반려견 토미가 사납게 으르렁거리며 저 무례한 커플이 있던 테이블 아래만 뚫어지게 응시하는 게 아니겠어요? 평소 온순한 녀석이라 지금의 상황이 더욱 이상했습니다. 훈련할 때 가르친 기다리라는 신호를 줘도 듣지 않고 심지어 앞가슴으로 제 무릎을 살짝 밀어내며 전진을 막더군요. 뭔가 심상치 않다는 생각에 저는 곧바로 인명구조 요원이 상주하는 lifeguard station에 비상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정말이지 상상조차 하지 못할 일이 벌어졌죠. 구조요원이 달려와 테이블 밑을 확인하는 순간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는데 쉬 하는 기분 나쁜 소리와 함께 기묘한 냄새가 나더군요. 알고 보니 제 반려견 진돗개가 사납게 으르렁거리던 이유는 해당 커플이 파티를 즐기고 있던 그곳에서 프로판 카트리지 결합부에서 가스가 새고 있었던 겁니다. 요원은 즉시 화기를 차단하고 주변을 통제했고 당황한 커플은 볼륨을 끄며 멀뚱히 서 있을 뿐이었죠. 구조요원이 말했습니다.
개가 정말 똑똑하네요. 바람 불면 바로 폭발 사고 났습니다.
결국 그 시건방지던 커플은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제 반려견과 저에게 한마디의 고맙다는 말이나 사과도 없었지만 그 자리에서 벌금을 고지받고 장비까지 압수당하며 퇴거당하는 모습을 보니 저의 반려견 진돗개 토미가 대견해지며 한껏 자랑스러워지더군요. 어쩜 이렇게 영리한 개가 있을까요?